저희는 기획, 모델링, 설계 및 구현, 사업화의 단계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획 단계입니다. 저희는 한 환자분의 이야기를 토대로 기획 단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계신 분은 당뇨병으로 중환자실에 누워 계시는 73세 제프리 할아버지십니다. 할아버지께서는 의료진으로부터 그의 생체 신호가 안정적이라는 결과를 전달받으셨는데요. 그러나 제프리 할아버지의 건강이 급격히 악화되었습니다. 그 원인은 바로 패혈증이었습니다. 자, 이 다음에 사진이 한 장 나오게 되는데요. 조금 징그러울 수 있으니 시청에 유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위 사진이 바로 패혈증에 걸리신 환자분들의 실제 사진입니다. 이렇게 빡세게 생긴 병, 어떤 병일까요? 감염으로 인한 심각한 염증 반응으로 신체를 빠르게 손상시키는 질병입니다. 제프리 할아버지의 상태 변화를 예측하지 못한 것은 기존 의료 프로그램의 한계였습니다. 초기 증상이 미미하며 다른 질환과 비슷하기 때문에 패혈증을 감지하는 것이 어려운 것이 그 원인이었습니다. 결국 초기 진료의 부재로 제프리 할아버지께서는 세상을 떠나게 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만약 더 정확한 알고리즘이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환자의 의료 데이터를 분석하고 패혈증의 위험도를 정확하게 예측하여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었다면, 그랬다면 제프리 할아버지의 목숨을 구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사태가 다시 일어나지 않기를 바란 마음으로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렇게 진행된 저희 프로젝트, 항상 환자분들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의미의 We are always on, 아론의 발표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델링 단계입니다. 저희는 패혈증을 조기 예측할 수 있도록 딥러닝 기반 인공지능 모델을 개발하였습니다. 첫 번째 dataset입니다. PhysioNet Challenge 2019라는 사이트에서 가져왔고요. 40,336명의 환자, 42개의 feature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활용 데이터는 혈압, 맥박, 산소 포화도, 호흡 등 37개의 feature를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은 feature selection입니다. 결측치가 너무 높거나 상관관계가 너무 낮은 feature들을 전부 제거하였고요. 평균값과 carry forward 방식을 활용한 결측치 보간을 진행하였는데요. 이때 carry forward란 직전 혹은 직후에 관측된 값으로 결측치를 대체하는 보간법입니다. 저희는 직전에 관측된 값으로 결측치를 대체하였습니다. 다음은 이상치 영향 완화 및 모델 속도 향상을 위해 각 열의 평균 및 표준 편차를 활용하여 표준화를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모델링 과정입니다. 저희는 시계열 데이터를 활용하였는데요. 시계열 데이터 모델링에 적합한 LSTM 모델 중 더욱 정확도가 높은 bidirectional LSTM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또한 과적합 방지를 위한 dropout을 활용하였고 학습 과정 안정화 및 학습 속도 증가를 위해 layer normalization을 활용하였습니다. 다음은 모델 성능에 대한 발표인데요. 저희 모델 성능을 비교하기 위해 NEWS score라는 의료 평가 도구를 가져왔습니다. NEWS score란 환자의 신체 상태를 평가하고 조기 경고를 제공하기 위한 의료 평가 도구인데요. NEWS score가 5점 이상인 경우 패혈증 위험 가능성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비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일한 특이도를 가진 true positive 비교입니다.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모델이 예측하여 맞춘 실제 패혈증 환자의 수를 비교한 것인데요. 저희 모델의 경우 2326명, NEWS score의 경우 1704명으로 저희 모델이 622명 앞서 나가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AUROC라는 평가 지표입니다. 모든 임계값에 대해 얼마나 true positive, 즉 실제 패혈증 환자를 잘 찾는지에 대한 초점을 맞춘 평가 지표입니다. 저희 모델의 경우 0.737점이고 NEWS score의 경우 0.614점으로 저희 모델의 AUROC가 20% 더 높은 점수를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은 웹페이지 설계 및 구현입니다. 저희는 의료진들이 신속히 대응하여 패혈증을 예방할 수 있도록 사용자 친화적인 웹 인터페이스를 설계하였습니다. 네, 서비스 흐름도 간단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능 구현에서 두 가지 설명을 드릴 건데요. 먼저 메인 페이지의 알림창입니다. 의심 환자가 업데이트 된 경우 즉각적으로 알림을 발송하고 의료진이 즉시 대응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상세 페이지의 기능 구현입니다. 그래프에 관한 설명을 드릴 예정인데요. 체크박스와 기간 설정 기능을 통해 의료진이 환자 상태 변화를 쉽게 파악하고 빠르게 의료 결정을 내릴 수 있는 편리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 시연 영상 보시면서 제가 추가로 설명드리지 못한 기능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관리자가 로그인하면 관리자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사용자의 이름을 검색하여 편리하게 삭제할 수 있고 다중선택도 가능합니다. 새로 입사한 봉다리 간호사의 사번, 비번, 이름, 직급을 입력하여 추가하겠습니다. 관리자 페이지에서 패혈증 의심 수치 설정도 가능합니다. 봉다리 간호사로 로그인하면 의심 환자 목록이 보입니다. 과구석 환자 코멘트를 보니 회복 중이네요. 상세 페이지에서 Aaron score 그래프 수치를 확인하고 상태를 stable로 변경합니다. 상태가 변경된 과구석 환자는 의심 환자에서 전체 환자 목록으로 넘어갔네요. 박승우 환자의 상세 페이지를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설정한 기간의 실시간 생체 데이터 수치를 그래프와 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그래프만 선택도 가능합니다.
저런, 아론 스코어 수치가 계속 상승 중이네요. 수치 변동이 기록된 PDF 파일 다운로드도 가능합니다. 박승우 환자 코멘트 창에 아론 스코어 상승 중이라고 기록해 놓을게요. 조기 예측과 적절한 의료 조치로 박승우 환자는 패혈증으로부터 매우 안전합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은 프로젝트에 활용한 기술 스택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I에서 PyTorch, frontend에서 React, backend에서 Node.js를 주로 활용하였고요. 기타 도구 그 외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사업화에 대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업화 계획인데요. 저희의 목표는 전국 중환자실에 입실한 환자들의 일별 비용 청구를 위한 사업화를 주제로 삼았습니다. 네. 자, 여기 도표를 보시는 경우 국내 중환자실의 병상수는 총 11,372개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저희는 이 병상수마다 일별 비용 청구를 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저희는 대형 병원과 연구 협약을 통한 중환자실 데이터 공유 및 특화된 패혈증 예측 모델을 도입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여기서 필요한 사항이 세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 임상 논문의 실적이 필요하고, 두 번째, 식약처 의료기기를 허가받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국보건의료원의 비급여 청구 허가가 필요합니다. 저희가 원래 한 페이지가 더 있는데 시간이 없는 이슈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